수백 명의 학생을 상담하며 알아낸 실전 압축 비밀입니다. 수학 공부할 때는 꼼꼼하게 공부했으니 다 아는 것 같은데 막상 시험지를 펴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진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. 이게 시험 기간에는 하루에 5시간씩 공부한 일이 예사죠. 그렇게 한 20일간 시험 기간을 공부했으니까 최소 100시간은 한 건데 막상 받은 시험지는 60점입니다. 이게 왜 그럴까? 잘못된 방법인 겁니다. 그것으로 인해서 기억에 방해가 일어난 거예요. 다시요. 시간의 문제, 노력의 문제가 아닙니다. 방법의 문제인 겁니다. 방법의 문제가 있는 것을 그대로 방치한다면요, 오히려 공부를 더 열심히 할수록 기억이 삭제되는 이런 역설적인 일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수학 공부는 모두가 알고 있죠. 반복이 중요합니다. 하지만 단순 반복은, 방법이 올바르지 않은 반복은요, 오히려 독이 된다는 겁니다. 좀 어떻게 해결할지를 가장 우리가 평소에 많이 공부하는 센수학, 내신고쟁이 가장 유명하고 좋은 책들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. 유형 설명이 있고요. 그 책들은 그 다음에 해당하는 연습 문제들이 있습니다. 다시 또 유형 하나 있고 연습 문제 있죠. 그때 유형에다가 포스트잇을 딱 붙여버리면 됩니다. 참고로 이 방법은요, 시험이 3주 이하 남았을 때, 얼마 안 남았을 때 쓰는 효과적인 방법인 거지, 시험이 아주 많이 남았을 때 혹은 처음 공부할 때 쓰는 방법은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사실 이 센 내신고쟁이 책 정말 좋습니다만 유형 설명에서 이미 힌트를 주고 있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유형 1번, 근과 계수의 관계로 푸는 유형이라고 하게 되면요, 평소에 공부를 잘했다가도 딱 그 문제를 보고 아하 그렇구나 하면 문제를 풀 때는 아 그래 이 문제는 근계수로 풀어야지 근계수로 풀어야지 계속 이렇게 생각하면서 푸니까 당연하게 근계수로 풉니다. 예를 들어 그래프로 푸는 유형 하게 되면 아 이거 로그함수 그래프 그려야지 하면서 로그함수 그래프 로그함수 그래프 계속 생각하면서 문제를 푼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단서를 주는 유형에다가 포스트잇을 딱 붙여서 막아버려야 한다는 겁니다. 사실 문제 단서 그 자체, 문제 자체에 있는 그 단서만으로 근거를 찾고 당위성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 핵심입니다. 문제를 보고 이 문제에서 무엇을 보고 아 내가 근계수를 떠올리는 거구나, 이 문제에서 무엇을 보고 내가 마땅히 그래프를 그려야겠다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되고, 그것에 대한 그 당위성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것이 사실 실전 수학의 핵심입니다. 사실 이것이 된다면요, 문제집 선택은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알다시피 누구는 이 책이 잘 맞고요, 누구는 수마쿰라우데가 잘 맞고, 누구는 한원수가 잘 맞고, 여러 가지 책들 있죠. 누구는 수특이 잘 맞을 수도 있고, 아예 유형이 없는 N제 형식의 수특, 수완, 혹은 수특, 수완도 유형이 좀 있습니다만, 아니면 작년 내신 기출 이런 식으로 적절한 문제를 푸는 것은요, 사실 여러분들이 방법이 잘 돼 있다면요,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모두가 알고 있듯이 실력입니다. 수학 자체를 잘하면 되겠죠. 그런데 수학 실력을 키우는 과정에서 잘못된 방법을 줄여서 효율적으로 높은 자리에 빨리 가자 이겁니다.